트렌드를 읽어주는
TrendTonic.
안녕하세요. 트렌드 토닉이에요. 혹시 트렌드 토닉의 영상 중에 2025년 가을 겨울 트렌드 영상 다 보셨나요? 그 영상을 다 보셨다면 이번 가을 겨울 트렌드의 주인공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정답은 바로 브라운 칼라입니다. 팬톤이 선정한 2025년 올해의 칼라 모카무스가 바로 브라운 칼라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브라운 칼라를 입으면 너무 칙칙하고 올드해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 선뜻 손이 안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이 편견을 완전히 바꿔드릴 수 있어요. 브라운이 얼마나 멋있고 매력적인 칼라인지 브라운 칼라 코디법과 칼라 맞춤법을 아주 아주 쉽게 알려드릴 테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브라운이 어려운 칼라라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브라운은 대충 입어도 자기만의 패션 철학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가장 쉬운 멋쟁이 칼라예요. 단독으로 브라운 칼라만 입어도 쌈뽕한 느낌이 들지만 얼굴이 칙칙해 보일까봐 신경 쓰이신다면 다른 칼라들을 잘 매치해보세요. 어떤 칼라를 매치하냐에 따라서 브라운 컬러의 매력이 더더욱 상승하게 되는데요. 그런 실패 없는 칼라 매치 조합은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브라운과 화이트 또는 아이보리의 조합입니다. 브라운과 화이트, 아이보리의 조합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조합이에요. 클래식한 브라운 칼라에 깔끔한 화이트를 함께 코디하면 도시적인 느낌이 들고 아이보리와 함께하면 자연스러운 가을 무드를 연출할 수 있어요. 가을에는 화이트와 함께 더 쨍하고 밝은 느낌, 겨울에는 아이보리와 함께 좀 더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코디하면 절대 틀릴 수 없는 클래식한 코디가 되겠죠. 모던한 디자인과 따뜻한 느낌의 아이보리 칼라 아우터에 빈티지한 느낌의 코듀로이 브라운 칼라 매치가 언밸런스하면서 멋스러워 보이는 코디입니다. 평범할 수 있는 매치지만 짧은 상의와 루즈 핏의 브라운 팬츠가 발랄하면서도 귀여운 매력을 보여주는데요. 브라운 톤온톤 칼라의 커다란 가방이 클래식한 느낌을 좀 더 자유롭게 풀어줬어요. 아이보리와 화이트를 함께 레이어드하여 브라운과 코디하면 사진과 같이 좀 더 다채로운 코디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으니 이번 가을 브라운과 화이트, 아이보리 칼라 코디법에 응용해보세요. 두 번째는 브라운과 그레이 칼라의 조합인데요. 브라운 칼라의 세련된 느낌과 그레이 칼라의 차분함은 완벽한 가을 분위기 그 자체예요.
이런 모드의 칼라 코디는 한마디로 도시 남녀의 필수 칼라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브라운을 채도가 낮은 차콜 그레이와 함께 코디하면 좀 더 성숙하고 차분한 느낌이 들고, 밝은 그레이를 할수록 그레이지만 브라운과 대비되어서 더 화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브라운 블라우스나 셔츠와 함께 그레이 스커트나 팬츠를 코디하면 세련된 오피스 룩으로 빛이 나고, 캐주얼한 브라운 자켓과 그레이 니트, 미니스커트와 함께하면 차분한 느낌이지만 귀여운 데이트 룩으로 100점 만점 중에 100점 아닐까요? 오버사이즈 브라운 칼라 코트에 화이트 셔츠로 깔끔한 포인트를 주고 큼직한 그레이 칼라 머플러가 스타일링의 포인트 역할을 하는데, 팬츠는 와이드한 핏으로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실루엣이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이에요. 브라운 칼라를 다른 뉴트럴 톤끼리 매치하면 이렇게 고급스럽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번에는 브라운과 블랙의 조합인데요. 브라운도 어두운데 거기에 블랙을 코디하면 더 칙칙할 것 같지만 브라운과 블랙의 조합은 그런 편견을 완전히 깨트리는 환상의 콤비예요. 브라운의 클래식함과 블랙의 도시적인 느낌이 강렬하면서 시크한 느낌을 주는데요. 첫 번째 사진을 보세요. 따뜻한 브라운과 쿨한 블랙의 온도 대비가 어둡기보다는 더 세련되고 밝은 느낌을 줄 수도 있고, 진한 톤의 브라운과 블랙의 매치는 더 차분하고 시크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브라운과 블랙의 칼라 코디는 특히 가을과 겨울 시즌에 가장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칼라 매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캐주얼부터 비즈니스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브라운 칼라와 베이지 칼라의 조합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톤온톤 칼라 조합의 정석으로 이번 가을 브라운 입문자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칼라예요. 톤온톤 칼라는 같은 색상 계열에서 명도나 채도만 다르게 매치하는 방법으로 크게 고민하지 않고도 멋쟁이인 척하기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스웨이드 브라운 재킷을 베이지 아이템들과 함께 코디하면 깔끔하고 정제된 느낌을 주는데, 로퍼나 구두와 또 함께하면 더 포멀하고 오피스룩 같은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브라운이라도 코듀로이 같은 재질에 따라서 오피스룩에서 캐주얼하고 편안한 느낌의 스트리트 패션까지 다양한 스타일이 가능하니 내 스타일에 따라 상황에 따라 재질도 골라서 입으시면 더 멋진 코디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사진 속의 룩은 무거운 아우터와 가벼운 레이스 스커트의 대비가 예상치 못한 조합으로 흥미로운데요. 오버사이즈 블레이저의 무겁고 구조적인 느낌에 레이스 스커트의 가볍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정장 아이템과 캐주얼하거나 feminine한 아이템의 적절한 코디법인 high-low mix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브라운과 함께하는 베이지도 채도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무드가 될 수 있는데요. 높은 채도는 따뜻하고 코지한 느낌으로 캐주얼 복장에 좋고, 낮은 채도는 쿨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포멀한 룩을 연출하는 데 좋습니다. 가을의 왕인 브라운과 가을의 여왕인 레드 또는 버건디 칼라의 조합은 정말 개성 있는 조합인데요. 버건디와 함께하면 깊이 있는 럭셔리함을 연출할 수 있고, 레드와 함께하면 고급스러운 빈티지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에 큰 변화 없이 오늘은 뭔가 좀 달라 보이고 싶다 할 때 이런 칼라 연출법 추천드리고요. 레드의 과감함이 망설여지신다면 신발이나 가방 또는 머플러 등의 소품들로 포인트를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개성 있으면서도 안정감 있는 브라운과 나무와 잎처럼 자연스러운 그린 칼라의 조합은 자연이 가르쳐준 완벽한 레시피 칼라인데요. 센스 있다는 말을 듣고 싶다면 브라운과 그린 칼라의 조합을 활용해보세요. 브라운 그린이 자연스러운 이유는 따뜻한 브라운이 쿨 톤인 그린과 균형을 맞춰서인데요. 브라운과 그린은 땅이나 나무의 갈색 줄기 또는 잎사귀를 연상시키는 자연의 칼라로 브라운 tailored 자켓의 클래식함과 올리브 그린의 빈티지한 매력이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컬러 조합이라 시각적으로도 편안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그린 칼라 니트와 브라운톤 슬랙스 코디는 부드러운 매력을, 브라운 가디건의 그린 팬츠는 내추럴하지만 고급스러운 색 조합으로 빈티지한 감성과 시크함이 공존해요. 클래식하면서 무게감이 있는 브라운 칼라 룩에 가방, 장갑, 머플러, 구두 등의 그린 칼라 아이템을 코디하면 생동감 있는 포인트가 돼서 빈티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대지의 칼라 브라운과 하늘을 상징하는 블루 칼라의 조합은 왜 이 조합을 이제야 알았을까 후회될 정도의 멋진 칼라들인데요. 따뜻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클래식 칼라와 청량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 칼라의 만남을 함께 매치하면 빈티지하면서도 모던한 감성이 조화롭게 연출돼요. 파스터 블루 니트와 브라운 스커트가 성숙한 절제미를 부여하고 단순하지만 감각적인 색 조합으로 일상 룩을 뭔가 한 단계 up시키는 느낌이지 않나요? 특히 브라운과 블루는 서로 보색 대비에 가까운 관계라서 차분하면서도 선명한 대비가 특징이에요. 그래서 단정하고 클래식한 이미지를 주면서도 촌스럽지 않고 세련된 감각을 유지시켜주는데요. 이런 칼라 조합은 비즈니스룩, 프리젠테이션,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세련되게 어울리고 소재와 액세서리로 다양한 무드 변주가 가능한 게 큰 장점이에요. 브라운 계열의 tone on tone 코디에 블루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면 preppy look도 가능하고 브라운 상의와 블루 하의의 코디는 따뜻함과 시원함이 공존하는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기 때문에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실내외 데일리 룩을 완성할 수 있고요. 같은 컬러 조합이라도 핏이나 소재, 디테일, 스타일링 포인트 연출 방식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무드를 만들 수도 있어요. 실크, 울 등의 소재가 고급스럽고 매끈한 소재의 브라운과 블루 칼라의 조합은 예술적인 feminine함과 드라마틱한 무드를 연출함으로써 세련됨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을의 따뜻한 포옹과 같은 느낌의 브라운과 오렌지 칼라입니다. 브라운과 오렌지 칼라의 코디는 단풍처럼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활기차면서도 따뜻한 100% 가을 감성 칼라 코디법이에요. 두 칼라의 만남은 고급스러운 빈티지 무드 완성도를 상승시켜주기에 따뜻하면서도 가을 감성의 에너제틱한 무드를 전달할 수 있어요. 클래식한 브라운과 사랑스러운 핑크의 만남은 예상 밖의 조합이 만드는 특별함을 선사하는 칼라예요. 여성스럽고 귀여운 느낌이 빈티지한 로맨스 감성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톤 다운된 핑크는 브라운과 함께하면 성숙한 느낌이 강조되고 베이비 핑크는 브라운 재킷과 매치했을 때 컬러 대비가 강렬해서 트렌디한 포인트 룩이 될 수 있습니다. 소프트한 느낌의 핑크와 브라운 칼라가 함께하면 차분하면서도 포근하고 안정적인 팔레트가 되어서 청초한 꾸안꾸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칼라 매치들이 머리 아프시다면 그냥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채도만 다른 다양한 브라운 톤끼리 매치하셔도 충분히 가을과 어울리는 내 스타일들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옷을 잘 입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마법의 칼라 브라운. 이 브라운의 매력을 오늘 다 가져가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조합 중 하나만 시도해봐도 오늘은 뭔가 달라 보인다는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엔 어떤 칼라 조합이 궁금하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많이 연구하고 모아서 또 다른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